뭐, 뭐라고?
어찌 그리 배기 싫어? 징그럽게 배기 싫어.
모자 쓴 할머니가 보, 배기 싫어?
어, 몰라, 와 그리 배기 싫어.
왜? 에이, 이쁘기만 하고만.
아이고, 우리 준기 왔나.
아니, 할머니 이쁘기만 하고만 뭐가 배기 싫어.
예쁘기는 뭐 예뻐.
민지야. 민지, 민지 나오고 있어.
동영상이야?
어.
봐봐. 잘 나오네?
이들이 안 오면 어째 할까 싶고 하지만 왔네.
아유, 그럼 뭐지. 할머니 민지 어때?
민지 원래 집도 안 했는데 원래는.
아니, 민지 이뻐, 안 이뻐?
민지 예쁘지?
오, 그래? 할머니, 배, <laughs> 배기 싫다며 모자 왜 계속 쓰고 있어?
응?
할머니 힙합 전사 같아.
응?
힙합 전사 같다고.
힙합 전사가 뭐이라?
할머니 잠깐만 찍고 있다고. 찍어야 돼.
<laughs> 배기 싫다.
에이. 끈다이?
보자.